단도직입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입속에 숨은 건강 비밀이에요.
네, 첫 번째부터 눈이 휘둥그레지실 것 같은데 치아 하나를 잃으면 이것을 잃는 것, 잇몸을 잃으면 이것을 잃는 것과 같다.
어.
여기 금액이 있거든요. 보세요. 치아 하나를 잃으면 삼천만 원을 잃는 것, 잇몸을 잃으면 팔억 사천만 원을 잃는 것과 같다.
아! 에? 어머나.
사실 저도요.
와,
아, 그 치아가 좀 약한 편이라 저거 보니까 뭐 집은 아니지만 자동차 한 대 값 날린 것 같은데 그래도 그래서 어떻게 팔억이에요?
엄청난 재산이죠, 저게.
억이라니 이게 말이 돼요, 교수님?
<laughs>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안 교수님, 예.
그 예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말 중에 건강한 치아는 오복 중에 하나라는 말이 있는데 그만큼 치아 건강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스갯소리도 우스갯소리로 치아가 여러 개 있다 보니까 한두 개쯤이야 하면서 치아 관리를 소-, 소홀히 하는 그런 경향이 없지도 않습니다.
음.
미국의 한 연구기관에서 건강한 치아 하나의 경제적 가치가 어, 약 삼만 달러, 우리 돈으로 삼천사백만 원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오,
어, 잇몸이 안 좋아서 치아 전체를 다 잃게 되면 약 팔억 사천만 원이라는 재산을 잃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어머나. 저희가 사실 재미삼아 돈으로 환산을 해봤지만 사실 이게 돈으로 따질 수 없는 정말 중요한 건 것 같아요.
아이, 그럼 건강이니까. 네.
계속해서 이어가 봅니다. 입속에 숨은 건강 비밀. 요즘에 이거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마스크 속 심한 입냄새.
음.
내가 이렇게 심했었나? 당신은 이미 잇몸병 환자다.
깜짝 놀라죠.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신 교수님?
어.
네, 아무래도 저희가 특별한 코로나 시대에 계속해서 살고 있다 보니까 마스크를 항시 쓰고 있는 환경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전에 못 느끼시, 못 느끼셨던 구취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이러한 구취는 두 가지 요인에 의해서 생길 수 있습니다.
음.
먼저 첫 번째로는 소화기 계통의 문제로 생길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입안의 염증이나 여러 세균으로 인해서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입안은 어, 음식물을 섭취하게 되면서 빠르게 치태가 형성되고 세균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먼저 준비된 동영상을 보시면요.
어, 이게 세균이에요?
네, 이렇게 치아의 치태를
어머나.
어우, 꼬물꼬물하다.
긁어내서 이제 현미경으로 본 모습입니다. 이 꼬물거리는 것이 전부 세균인데요.
예.
내 입속에 저런 음. 세균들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놀랄 일이실 겁니다.
많기도
예.
네, 특히나 이러한 세균의 부산물 및 음식의 잔사가 구취를 유발하게 되고요.
많네요.
이러한 치석이 특히나 많으신 분들은 양치질을 해도 세균이 잔존하기 때문에 세균의 부산물과 독소로 인해서 구취가 사라지지 않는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음, 근데 이게 단순히 불쾌한 냄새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음. 전신 건강에까지도 영향을 미친대요. 보실까요? 잇몸병을 방치하면 어떤 위험이 올라갈까? 턱뼈 괴사, 돌연사의 위험이 올라갈 수도 있다고요, 조 교수님.
네, 맞습니다. 어, 이러한 염증들이 지속이 되면은 이제 뼈를 녹이는 기전이 활성화가 됩니다. 어, 우리 이 치아의 잇몸에는 여러 가지 세균들이 있는데요. 이 안에 있는 세균들이 이제 좀 독소를 내뿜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 뼈를 녹이게 되고 이제 연결된 이제 턱뼈에도 괴사라는 그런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그 제가 지금 준비한 사진이 있는데요.
네.
네.
보시면은 이제 치아를 이제 지금 뿌리 잇몸 덮고 있는 잇몸이 이제 내려가 버린 거죠. 저렇게
어.
<gasps>
뼈가 녹다 보니까 저러다 보면 이제 좀 시린 증상도 느낄 수 있고요.
아유.
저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잇몸에 있는 혈관을 타고 내려가서 이제 전신 질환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음.
그런 뭐 도열, 돌연사라든지 아니면 뇌졸중 이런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예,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